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복장이 조금 특이하죠? 좀 따뜻해 보이지 않습니까? <laughs> 네. 이 따뜻해 보이는 이유는 지금 서울의 날씨는 영하 15도, 그 다음에 체감온도는 영하 21도입니다. 아주 추운 날씨입니다. 그래서 좀 따뜻한 기운을 나눠드리려고 이렇게 좀 따뜻하게 복장을 차렸습니다. 오늘 그 유튜브를 연 이유는 암 재발에만 신경 쓰고 전이에 신경 쓰다 보니까 2차 암, 그죠? 또 다른 곳에서 발생하는 2차 암에 대해서 주의를 기울여야 함에도 2차 암에 대한 신경을 안 쓰다가 아픔을 겪는다. 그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방심은 금물이다. 뭐 이런 얘기들 하고 있고, 또 나는 아닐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은 절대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2018년도 2월 4일은 암의 날입니다. 그래서 또 무서운 이야기는 암 환자에게 다시 암이 발생할 확률은 일반인에 비해서 20배가 높다라고 하는 데이터를 내놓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2차 암이라는 건 뭐냐면 재발이나 전이가 아니고 또 다른 곳에서 새로운 부위에 생기는 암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선 가장 빈번하게 암 환자가 2차 암이 발병할 때 어떤 형태의 암이 발병하느냐는 겁니다. 그게 전부 다 대체적으로 백혈병이라는 겁니다. 백혈병은 혈액암이죠. 그래서 이 굉장히 무서운 이런 데이터들이 속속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대체적으로 암 환자들의 3분의 2는 5년 생존율을 나타내고 있죠. 그리고 2011년도부터 2015년도까지 암 진단을 받은 이런 암 환자는 5년 생존율이 70.7%, 그 다음에 10년 생존율은 54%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생존율도 다 다릅니다. 전립샘암과 유방암은 90%를 넘고 있고 자궁암, 신장암, 대장암, 위암은 80%를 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5년 생존율이 70.7%, 10년 생존율이 54%라고 하는 이 기간이 늘어남에 따라, 그 다음에 여기 전립샘이나 유방암 90%라고 하는 높은 생존율을 가지고 있는 이 생존 기간이 늘면서 그 기간 동안에 2차 암 발생 위험도도 같이 증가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여기 데이터에 보면 65세 이상이 2차 암이 발병했을 때 어떠한 암이 많이 발병했느냐라는 것을 보면 백혈병이 37%, 뼈 관절암이 34%, 방광암이 33%, 또 65세 이하 역시 백혈병이 25%, 항문암이 18%, 폐암이 15%입니다. 이거 굉장히 높은 수치죠. 그러면 65세 이상이나 65세 미만이나 둘을 다 암 환자를 놓고 봤을 때 65세 이상은 37, 65세 미만은 25%면 이건 62%의 이런 백혈병 발병률이 높다는 겁니다. 대단히 높은 거죠. 10명 중에 6명은 2차 암 발병 시에 10명 중에 6명이 백혈병이 발생한다는 데이터입니다. 굉장히 무서운 데이터입니다. 이런 이유를 2차 발병암에 대한 이런 이유를 세브란스 병원에 있는 종양내과 팀에서는 암 치료 과정에서 혈액이나 골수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또 다른 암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면서 그 중에 자주 빈발하게 암이 발병할 수 있는 것이 백혈병과 육종암이다라고 이렇게 의견을 제시하는 분도 있습니다. 분당 서울대병원 자료에 의하면 대장암 환자 8만 명을 대상으로 2차 암 발병을 조사한 결과 전립샘 암 발생 확률이 일반인에 비해 2.3배가 높고 55세 이하는 대장암 환자가 전립샘 암 발생 확률이 20배가 높다고 이렇게 데이터를 내고 있습니다. 물론 대장암, 전립샘암, 췌장암 전부 다 대사증후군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암을 재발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대사증후군을 벗어나면 되겠죠. 그 다섯 가지 배둘레, 저밀도 콜레스테롤이 높고 고밀도 콜레스테롤이 낮고 중성지방 수치가 높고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대사증후군을 내 몸에서 달라붙지 않도록 떨어져 버리는 노력을 해야 이런 2차 암에 또 노출되지 않도록 하는 이런 예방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방암 환자가 2차 암이 발병할 때 어떤 암이 발병하느냐, 이런 또 데이터도 나와 있습니다. 유방암 환자가 2차 암이 발병할 경우는 자궁내막암이 5.7배, 그 다음에 쓸개관암이 4배, 질암이 9.4배, 방광암이 2.4배, 폐암이 2.1배 순으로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유방암 환자는 자궁내막암이나 질암이 발병할 확률이 일반인에 비해서 훨씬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50세 이상의 위암 환자가 대장암에 걸릴 확률은 일반인에 비해서 3.5배가 높다. 또 대장암 이 환자가 위암에 걸릴 확률은 일반인에 비해 2배가 높다. 이렇게 또 데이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2차 암이 발생하는 정확한 이유는 뭐냐라고 하니까 이유는 잘 모른다. 단 경계할 위험 요소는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 경계할 위험 요소가 뭐냐 이게. 첫 번째가 암과 2차 암이, 즉 첫 번째 암, 우리가 얘기하는 그냥 원발암이라고 하죠. 첫 번째 암과 2차 암이 같은 이유로 발생했을 가능성이 높다 하는 겁니다. 이해갔습니까? 즉 첫 번째 암과 발생한 원인과 두 번째 발생한 2차 암 발생 원인이 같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1차 원발암, 1차 암 생겼을 때와 똑같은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2차 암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경계 대상은 흡연, 비만, 인유두종 바이러스, HVP죠. HPV가 경계 대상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흡연하는 사람들은 폐암, 두경부암, 식도암, 방광암, 신장암과 연관이 있고, 그 다음에 비만인 사람은 대장암, 유방암, 자궁내막암, 위암의 발병 위험도를 높인다라고 이렇게 데이터들을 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방사선 항암 치료가 원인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독한 항암제가 전신에 영향을 주고 방사선 치료 부위의 피폭량이 증가해서 암을 유발할 수 있다는 이런 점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암과 2차 암이 같은 이유로 발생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과 방사선 항암 치료가 원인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생각을 아주 깊게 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주원인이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2차 암은 예고 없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바꾸지 않고는 2차 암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1차 암이 발생한 분들이 전이 재발에만 신경 쓰지 말고 또 다른 2차 암이 발생할 것을 대비해서 항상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정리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암에 대한 2차 암의 위험도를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대장암이 발생한 사람, 1차 암입니다. 1차 암이 대장암이 발생한 사람은 전립샘암 발생률이 55세 이하는 20배가 높고 위암은 2배가 높다. 유방암인 사람은 자궁내막암이 5.7배, 쓸개관암이 4배가 높다. 위암인 사람은 대장암이 3.5배, 식도암이 5배, 여성은 8배가 높다. 폐암인 사람은 후두암이 2.1배, 신장암이 2.5배. 그 다음에 전립샘암이 있는 사람은 위암이 4배, 췌장암이 3.6배. 자궁경부암을 앓고 있는 사람은 질암이 9.4배, 방광암이 2.4배 높게 발생할 수 있다. 이것은 일반인에 비해서 높게 발생할 수 있다고 서울 성모병원과 분당 서울대병원에서 이런 자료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런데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바꾸지 않고는 이 2차 암을 예방하거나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1차 암에 발생했을 때의 그런 식습관과 생활습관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2차 암도 역시 발병할 확률이 일반인에 비해서 이렇게 높게 나타날 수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그러면 또 어떤 분이 그래요. 아, 뭐 이거. 이것도 한번 써봐도 좀 괜찮죠? 예, 2차 암을 예방하고 전이암과 재발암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은 없으니까, 특히 2차 암을 재발하는 것, 2차 암을 예방하는 방법은 없으니까 이렇게 또 질문할 수 있어요. 왜? 암 환자들은 무서우니까. 우선 스트레스를 줄여라는 겁니다. 그래서 명상, 수양하고 여행을 통해서 마음의 찌꺼기를 전부 털어버려야 혈액순환이 잘 돼서 몸이 따뜻해지면서 병을 이겨낼 수 있고 암 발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와 덧대서 반찬으로 수다를 떨어야 됩니다. 수다 건강이라고 독일에서도 발표한 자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상 떨지 말고 이렇게 괜찮은 척 하지 말라 이 말이. 그냥 평범한 삶을 보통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두 번째는 체질과 건강 정도를 고려한 이런 1대1 맞춤식 오행생식을 먹어라 하는 겁니다. 일반식에 비해서 6배의 영양분이 풍부하고 고영양 저칼로리 음식이기 때문에 몸 안에서 이 영양분이 충분히 공급되면서 이런 에너지 양이 많이 발생할 수 있도록 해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조건을 갖고 있고, 생식이 가지는 충분한 효소를 보충할 수 있어서 이런 몸을 활성화할 수 있는 좋은 조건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서 체온이 정상 체온을 유지할 수 있고 면역력이 보강되기 때문에 아주 좋은 암, 고혈압, 당뇨, 고지혈, 비만 어떤 것도 이렇게 성인병을 예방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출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혈전을 제거하라. 아시겠습니까? 몸 안에 사람이 살면서 피가 돌고 있는 한 혈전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몸이 차가워지면 혈전량이 자꾸만 증가되죠. 이게 악순환입니다. 혈전량이 증가되면 혈액순환이 더 안 돼요. 그래서 결국 몸이 차가워져서 다양하게 염증이 발생하면서 그것이 이상세포의 발생의 원인이 되면서 암이 더 빠르게 발생되고 전이, 재발, 2차암이 발생되는데 원인으로 작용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맨발로 걸어라. 까치발로 걸어라. 그 다음에 계단에서 이런 운동을 하든 여러 가지 운동, 어쨌든 하체 근육을 단련할 수 있도록 해서 몸을 따뜻하게 만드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줄여라. 체질과 건강 정도를 고려해서 이런 1대1 맞춤식 오행생식을 하라. 혈전 부항사혈을 통해서 혈전을 제거해서 몸을 따뜻하게 이렇게 만들도록 하라. 그 다음에 맨발로 걸어서 우리 몸의 두한족일의 건강 원칙을 이렇게 준수한다면 1차 암이 어쩔 수 없었지만 그 다음에 재원이나 재발이나 2차 암에 대한 걱정은 예방할 수 있으리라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어떤 거든지 본인이 노력해야 됩니다. 본인이 노력하면 그러고 보면 지금까지 수없이 얘기한 것 중에 성인병을 예방하고 치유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스트레스를 줄여라. 체질에 맞는 배합 비율이 맞는 생식을 먹어라. 그 다음에 부항사혈 해라. 맨발로 걸어라. 그래서 몸을 따뜻하게 하라. 이거 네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것만이 건강을 지킬 수 있고 암을 예방할 수 있고 다양한 성인병, 암, 고혈압, 당뇨, 고지혈, 비만 등을 예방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고 가장 으뜸적인 방법이라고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방송을 듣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하나씩 둘씩 정리해가고 실천해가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하나씩 둘씩 실천할 때 건강은 내 곁에 온다 하는 것을 꼭 잊지 마시고 실천하세요. 화이팅! 힘내세요.